만나기 이전에는 이미 그 교육 사업을 통해서 성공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에이씨엔을 만나면서 그 인도 같은 오지에 학교를 짓고 정말 돈 없, 돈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교육 사업을 펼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인도에까지 펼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겸손하시고요. 배울 점이 너무 많고요. 저는 이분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존경하는 분입니다. 수도권의 힘이자 레전드 전체의 힘이 되시는 분. 그래서 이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을 소개해드릴 때 소심한 박수 아니고요. 물개 박수 아시죠? 큰 환호와 함성으로 어, 이분을 맞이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에이씨엔 최고의 명예 Circle of Champion 멤버이자 씨오씨 에스브이피 서원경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스브이피 서원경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사회자 사장님께서 너무나 부족한 사람을 가분하게 예, 소개해 주셔서 아, 오늘 강의 굉장히 버벅거릴 것 같습니다. <laughs> 제 탓이 아닙니다. <laughs> 아, 저는 하, 서울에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송파 지역을 중심으로 예, 교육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 학원에서 시무식을 가졌는데요. 지난 그 십일월에 수능에 전국의 만점자가 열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학원에서는 한 명도 배출을 못했어요. 시무식을 하면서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결단하더라고요. 정말 올해는 우리 학원에서 만점자 두 명 이상은 꼭 배출하겠다고. 그 결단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뒤에서 에이씨엔을 결단했습니다. 저의 백그라운드가 되고 제 교육사업에 더욱 힘이 되어주는 이 에이씨엔을 시즌 투, 이 에이씨엔 이 타이밍에 결단했습니다. 오늘 와이에이씨엔으로 이 벅차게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제가 에이씨엔을 하게 된 이유는 트렌드의 변화입니다. 앞으로의 트렌드가 네트워크 비즈니스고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에이씨엔은 가장 적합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에이씨엔을 칠 년 전에 예, 시작해서 처음 시작할 때보다 에이씨엔 비즈니스를 해오면서 더욱 이 회사를 신뢰하게 됐고 더욱 이 비즈니스 컨디션에 대해서 반했습니다. 그리고 달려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바라나시라는 이 저자가 쓴 링크라는 책에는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모르는 사람, 네트워크 성질을 정확히 알아서, 알아서 부리지 못하면 영문도 모르고 쓰러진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비즈니스만이 이제는 앞으로 시대의 비즈니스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르면, 이걸 모르는 플레이어들은 영문도 모른 채 사업에서 본인의 개인 많은 것에서 쓰러진다라고 이 저자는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는 일 인 기업 시대라는 것입니다. 경, 새로운 경제 기본 단위가 일 인 경제 시대라는 거예요. 기본 단위는 일 인 기업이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발달로, 슈퍼컴퓨터의 발달로 많은 일자리들이 로봇에게 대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어버려요. 많은 사람들이 이 로봇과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대체하고, 많은 사람들은 인터넷, 인터넷 속에서 예, 일 인 기업으로 일자리를 찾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고 앞으로의 시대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플랫폼 시대가 왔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플랫폼을 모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스위스 다보스 지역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세계 경제인들이 모여서 포럼을 합니다. 세계 대기업들은 다 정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경제 포럼입니다. 이 경제 포럼에서 플랫폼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플랫폼을 만들든지 플랫폼 속에 있지 아니하면 미래를 살아낼 수가 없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제 빈부의 격차는 아주 크게 날 겁니다. 플랫폼을 아는 사람과 플랫폼 속에 있는 사람과 플랫폼 속에서 이 플랫폼을 활용하는 사람들의 와의 차이는 굉장히 납니다. 그래서 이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더 극렬하게 나누는데 이러한 시대를 신골드러시 시대라고 해요. 그러면서 금맥이 나타날 것이다. 부의 이동이 앞으로 있을 것이다. 저는 이러한 정보를 받으면서 우리 에이씨엔이야말로 정말 금맥이 아닐까. 이 시대의 금맥이 에이씨엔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비즈니스, 네트워크 컨디션, 또 일 인 기업 시대, 플랫폼 시대에 가장 적합한 에이씨엔, 에이씨엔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와이 에이씨엔, 그래서 에이씨엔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 년에도요, 몇 수많은 네트워크 기업들이 탄생됩니다. 생깁니다. 또 수많은 기업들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네트워크 기업들의 성공 요인은 무엇일까요? 네트워크 기업들의 성공 요인은 바로 네 가지에 있습니다. 하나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또 하나는 이 회사에서 취급하고 있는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인지, 또 하나는 이 회사의 보상은 어떤지, 나머지 하나는 이 기업의 시스템은 어떤 시스템인지, 네 가지를 성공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어느 하나라도 문제가 되면 성공하기가 극히 힘듭니다. 근데 이 네 가지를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성공 요인을 잡는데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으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가 부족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가 부족해서 성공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네트워크 비즈니스, 플랫폼 비즈니스에는 엄청나게 중요하고 성공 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에이씨엔인지, 이 네 가지를 충족시키는 에이씨엔인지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입니다.
회사는요, 사람이 중요합니다. 구성원이 중요합니다. 특히 경영자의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우리 에이씨엔의 사랑, 에이씨엔의 네 분의 공동 창립자분은 정말 최고의 마인드를 가진 경영자이십니다. 이분들은 아이비오 출신이십니다. 사업자, 사업자 출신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의 사업자 출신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컨디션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리고 사업자들이 원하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꿈을 이룰 수 있는 건지도 아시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씨엔의 기업, 에이씨엔의 회사는 이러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서울 지역, 서울 송파 지역에서 아주 오래전에 학원을 운영했어요. 그때 교실 두 개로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학생들을 다 가르치는 일을 했어요. 네, 학원 청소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제가 직접 학생들 가르치는 일을 했기 때문에, 가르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별로 능력 없는 사람이지만 대단히 능력이 있고 대단히 실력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일을 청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칠판 지우는 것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송파 지역에서 터줏대감처럼 일 등 학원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학원도 그런데 이러한 글로벌 기업, 이 기업의 창립자분들이 이 비즈니스 컨디션을 모른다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에이씨엔 기업 이 네 분의 공동 창립자분들은 아이비오 출신이라는 것이 굉장한 회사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미 합중국의 대통령이시지만 이분이 대통령 되시기 전에 에이씨엔을 이렇게 추천했습니다. 에이씨엔은 대단한 잠재력이 있는 미래 사업이라고. 일반 비즈니스가 안고 가는 위험성이 없는, 리스크가 없는 그런 비즈니스 컨디션이라고. 더 중요한 건 네 분의 공동 창립자분들의 굉장한 경쟁력이라고. 이분들의 마인드가, 이분들의 경영 철학이 에이씨엔의 경쟁력이라고 도널드 트럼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이씨엔의 굉장한 강점 아이템이죠. 에이씨엔은요, 물과 공기처럼 우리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서비스 아이템이 우리의 아이템입니다. 필수, 반드시 필자입니다. 반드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아이템이 주 아이템이에요. 생명의 지장까지 있는, 이것이 없으면 생명의 지장까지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플래시 모바일은 요즘 요금제가 굉장히 경쟁력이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통신, 보안, 먼천, 정말 우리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아이템이죠. 가까운 일본의 에너지 비즈니스, 에너지 아이템은 정말로 굉장합니다. 에이씨엔 기업이 오픈되어 있는 나라에 에너지가 민영화가 돼서 에너지 아이템이 있는 지역에 정말 그 아이템은 환상적이에요. 일본에서 여러 나라에서 전기를 쓰고 그 나라의 요금을 내는데 한국에 있는 우리들이 여기서 요금을 받아요. 저는 요즘 일본에서 들어오는 전기 수수료가 점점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정말 열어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한 달도 멈춰져 있지 않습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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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어요. 일본 자주 나가지도 못합니다. 오늘 저희 팀에 일본 티씨 사장님이 여기 와 계신데 자주 못 나가요. 처음에 매달 매달 나갔는데 요즘은 그분이 이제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넉 달에 한 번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수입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러한 아이템이라는 겁니다. 보안이라든지 또 뭐 먼천드라든지 또 해충 방제라든지 이런 거는 앞으로 수요가 점점 점점 더 늘어나는 아이템이에요. 요즘 핫한 아이템 리빙케어 서비스 있죠. 이제는요, 소유 경제가 아닌 것 같아요. 소유 시대가 아닌, 아니, 아닙니다. 구독 시대예요. 이런 구독 시대의 리빙케어 정말 멋집니다. 정수기, 비데, 영수기, 공기청정기, 요즘 음식물 처리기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신기해요. 정말 신기해서 없던, 없는 음식물도 만들어서 넣어봐요. 저희 집은 네, 식구가 작아서 음식물이 많이 안 나와요. 어떨 때 막 걱정돼요. 네, 너무 안 줘서, 너무 밥을 굶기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뭐 만들어서도 막 넣고 그랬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야, 신기해요. 이런 것이 우리의 아이템이라는 겁니다. 예, 세 번째 보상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에 한영애 사장님께서 보상 설명을 자세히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핵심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엔 비즈니스는요, 국경을 초월해서 요금 서비스를 연결하는 비즈니스예요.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인세 수익, residual 커미션이 에이씨엔 속에는 있습니다. 한 번 수고한 거 가지고 평생 내게 들어오는 인세 수익, residual 커미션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건 residual 커미션은, 이 커미션은 상속까지 되는 커미션이에요. 거기에다가 캡 보너스가 있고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하셔도 이 캡 보너스와 프로모션을 잘 활용하면 처음 시작부터 수백만 원의 인컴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이후에 우리 씨오씨 한영애 사장님께서 굉장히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입니다. 정말 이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이 시스템은 평범한 사람을 평범하지 않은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에이씨엔의 이 시스템은요, 정말 네 분의 공동 창립자분이 성공, 전 세계를 성공시킨 그런 시스템이고, 지금도 그 시스템으로 전 세계에 많은 성공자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어, 제 얘기를 잠깐 드릴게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제가 그 학생을 굉장히 예뻐하면서 가르쳤어요. 아주 영민한 학생이에요. 그래서 대학을 가고, 대학을 가서도 계속적으로 저한테 연락이 오고, 저는 에이씨엔을 시작했고, 당연히 제가 사랑하는 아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청년이기 때문에 에이씨엔을 전달했겠죠. 에이씨엔을 전달하고 에이씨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청년이 여자 청년인데 외국인 회사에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너무 바빠졌어요. 이유는요, 여자 청년인데 그 외국인 회사, 글로벌 외국인, 외국 회사에서 이 청년을 지사장으로 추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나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에이씨엔이 더 큰 비즈니스인데 거기에 묶여 있으면 되겠냐고. 그랬더니 저한테, 아, 원장님, 제가 에이씨엔에서 배운 마인드로, 에이씨엔에서 배운 시스템으로 이 회사에서 좀 발휘를 했더니 나를 바로 이렇게 지사장으로 예, 밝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에이씨엔 시스템 최고인 것 같아요. 에이씨엔은요, 이 시스템 속에서 있으면 육 개월을 하고 나서 에이씨엔을 혹시나 떠나신다 하더라도 다른 어떠한 곳에서 에이씨엔을 만나기 전보다 그 삶이 더욱 격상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왜? 이 시스템 때문에. 이 시스템 속에서 리더십을 배우고, 이 시스템 속에서 좋은 마인드를 배우고, 저는요, 에이씨엔 속에 있으면서 좀 더 괜찮은 사람으로 저를 만들려고 하는 것도 행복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으로 에이씨엔이 예, 있기 때문에 one server, 네, one 아이디 one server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 고객 유치가 되는데 한국에서, 미국에서 전기를 쓰는데 한국에서 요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지구 반대편에서 전기를 쓰고 지구 반대편에서 핸드폰을 쓰고 지구 반대편에서 전원 스위치를 올리는데 여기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 여기 우리 한국에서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러한 시스템 때문에 one server, one 아이디, one server가 되기 때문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Why now? 왜 지금일까요? 왜 지금일까요? 이제 에이씨엔은 시즌 투로 새롭게 시작이 됐습니다. 시즌 원보다 시즌 투에 더 많은 성공자들이 나올 겁니다. 네 분의 공동 창립자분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아시아를 지속적으로 오픈할 겁니다. 이럴 때 공동 창립자분들이 직접 함께 할 때, 이때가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why now? Why now? 지금이라는 겁니다. 지금을 놓치지 않는 우리 레전드 그룹 사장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Why me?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내가 에이씨엔을 안 한다고 에이씨엔의 성장은 멈출까요? 아니죠. 에이씨엔은 지속적으로 성장하죠. 네, yes입니다. 지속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면 지금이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Why me? 이러한 타이밍 때 내가, 내 삶의 주인공인 내가, 나의 미래를 책임질 내가 Why me? 에이씨엔에 힘차게 이 플랫폼 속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플랫폼을 활용해야 되겠죠. 이 플랫폼을 활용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에이씨엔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쉬운 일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타이밍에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학원을 운영할 때 학부모들한테 굉장히 많은 공약을 했어요. 많은 일들을 말했어요. 부족한 저를, 우리 학원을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 나는 앞으로 장학재단을 세울 것이다. 나는 앞으로 빈민촌에 나가서 학교도 세울 거다. 네. 하지만 학부모 설명회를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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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마음이 힘들었어요. 가변하는 교육 정책 때문에 쉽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창구 사장님을 통해서 이 에이씨엔 비즈니스 설명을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비전을 갖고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인맥이 없습니다. 서은경 사장은 학원을 여러 군데 하니까 인맥이 많아서 그렇게 했겠지. 아닙니다. 저의 인맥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 답니다. 인맥이 없어요. 그런데 이 비즈니스 힘있게 누구한테든지 말을 했습니다. 우리 부산의 예, 일 호 알브이피 오종화 사장님, 제가 아는 분 아니었어요. 제가 모르는 분한테 이 비즈니스를 전달하는데 그분이 비전을 받고 우리 오종화 사장님이 그분의 지인이었어요. 정말 모르는 분인데 지금은 네, 어, 제 핏줄 같아요.
이렇게 비즈니스를 전달하면서 티씨가 되고 알브이피가 되면서 제 residual 수입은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정말 요술항아리처럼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쉬고 있을 때도 미국에서도 일본에서도 캐나다에서도 호주에서도 멕시코에서도 콜롬비아에서도, 콜롬비아, 멕시코는 제가 가보지도 않은 나라예요. 이러한 residual이 참는 이 residual 커미션 인세 수입, 내가 평생 들어올 이 인세 수입 때문에 제가 학원에서 학원 학부모 설명할 때 부르짖었던 이 에이씨엔으로 네, 장학재단을 세우게 됐습니다. 네. 맨날 이 말씀 드릴 때마다 자랑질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요. 우리 에이씨엔의 탁월한 보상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인도의 한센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이천십구 년도부터 장학금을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올드 델리 아주 아시아 최고의 빈민촌이에요. 거기서도 학교를 세워서 학생들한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에이씨엔 정말 이렇게 트렌드가 바뀌고 이제는 네트워크 시대고 이제는 플랫폼 시대에 에이씨엔이기 때문에 이러한 예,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Why 에이씨엔? 왜 에이씨엔인가? 이래서 에이씨엔입니다. Why now? 왜 지금? 시즌 투 지금. Why me? 미래를 책임져야 할 사람이 바로 나이기 때문에 Why me입니다. Why 에이씨엔이 여러분들의 Why 에이씨엔을 찾으셔서 이천이십 년도 레전드 그룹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